찌뿌둥한 몸 후끈후끈하게 지지면 개운하게 풀릴 것 같은데 요즘에는 찜질방은커녕 목욕탕도 가기 힘듭니다. 이런 때 우리 집에 후끈후끈한 방이 있다면 정말 좋겠죠?
찜질도 내 집에서 내가 직접 할 수 있어서 일거양득이죠.
편백 냄새 솔솔 풍기고 황토의 건강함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어 저절로 집콕하게 만드는 우리 집. 작지만 있을 건 다 있고 다른 집에 없는 것도 있어 인기 만점인 이동식 주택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오늘 아주 멋진 집이 완공된다는 소식에 현장을 찾았는데요. 직접 가보니 트랙터에 실려온 집이 제자리를 찾곤 어마어마한 위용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동식 주택이기 때문에 완제품을 만들어서 현장에 갖다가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주방을 시작으로 복층이 보이고요. 화장실부터 베란다까지 없는 게 없는데요. 주말마다 찾아올 두 번째 집으로 이동식 주택을 선택한 겁니다.
이동식 주택은 일반 현장에 와서 짓는 것보다 여러 가지 면에서 최소한 25%에서 30% 정도 가격이 저렴해져요. 예, 그래서 그게 장점입니다.
벽면은 편백으로 만들 수도 있고 타일로 꾸밀 수도 있는데요. 고객 취향에 맞춰 상담을 통해 하나하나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니 너무 좋다. 아 진짜 난 언제 이런 거 하나 살까? 나도 빨리 하나 사고 싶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야외에 못 나갈 때 나가가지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쓰고 싶어갖고 샀죠.
집이 더 마음에 쏙 드는 이유는 아직 공개 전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방이 그 이유랍니다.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데요.
찜질방이요.
찜질방?
네.
편백향 솔솔 나고 방바닥은 뜨끈뜨끈. 한번 올라간 온도가 도통 내려올 줄 모르는 우리 집 찜질방입니다. 평소 찜질을 좋아해 특별히 주문한 건데요.
사우나를 갈 수 없잖아요, 요즘에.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서 우리 집안에서 찜질을 하는 거죠.
피로도 싹 풀리고 너무 힐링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바닥은 황토 대리석에 벽면은 편백이라 가만히 앉아있기만 해도 피로가 싹 풀리는 데다 우리 집이니 찜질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찜질방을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거기서 착안을 해서 이게 적은 평형이지만 여기서 좀 힐링도 할 수 있고 한 두 분 내지 세 분 정도는 이 안에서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만들게 된 겁니다.
이곳은 찜질방 대신 다른 특별함이 있다는 이동식 주택인데요. 바로 누워만 있어도 건강해지는 것 같다는 황토 침대입니다. 황토의 좋은 점만 그대로 담았습니다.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요, 피로가 확 풀릴 정도로 개운해요.
집은 작을 수 있지만 넉넉한 수납 공간에 카논 난방을 이용해 효율은 높이고 난방비는 낮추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냉난방과 관련해서는 편견을 가지고 있는 이동식 주택.
최근에는 이동식 주택의 단점이 많이 개선됐는데요. 단열 보강을 위해 철골 구조로 만들고 디자인도 참 예쁩니다.
소형 주택하고 농막하고는 엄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이 주거를 한다든지 거기서 오래 장시간 거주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는 농막은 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농막입니다. 이동식 주택은 정식 건축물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얼마든지 자기가 쉴 수도 있고 조경도 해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엄연히 주택과 농막은 100% 그거는 구분이 되는 거죠.
거주할 수 없는 농막과 달리 거주 가능한 주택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집이라는 거는 이쁘고 그리고 또 편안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앞으로 어떻게 좀 더 이쁘고 좀 더 편안하고 안락한 집을 만들 수 있는가를 지금 현재 강구 중에 있고 계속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적한 곳에서 우리 가족만을 위한 공간이 필요한 요즘, 안전한 곳을 찾아 힐링 시간 보내보시면 어떨까요?